네, 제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음, 아니다. 네, 두 번째 시 제마곡봉이에요. 근데 이게 제마곡봉이라는 또 이 경허선사의 그 뭐랄까 인품이 드러나는 글씨가 이 봉자거든요. 살다 살다가 제목으로 이 시를 쓰면서 봉한다는 건 처음 봤어요. 뭐 그거 주잖아요. 우리가 자기를 봉하다, 뭐 하사하다, 뭐 이런 봉인데, 우리 경허선사 이, 이, 이 경허사 두 번째 시인데 제가 이걸 보고 좀 숙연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어떻게 이렇게 겸손하셔서. <laughs> 그래서 항상 이 제목이 재밌어요. 제마곡봉, 마곡사에서. 그리고 엄청난 시니까 여러분, 우리가 경허사가 대도를 성취한 다음에 전봉준 장군과의 그런 찌들찌들한 그러한 게 없었을 때의 그런 아주 따끈따끈한 그런 상태에서 이 시를 쓰셔가지고 정말 이게 정말 대단한 시가 이게 있는데 그냥 혼자 듣기는 아깝고 한번 들어보세요. 색각 안에 색각이 사천사계 대천사계 몰삼노라 막언밀실 임무처요 불통풍처 즉신노로구나. 뭐 이런 글을 쓰시는지. 응? 색각 안에 색각이라는 것은 앞에가 예, 막 그, 그 세자가 변방세자로도 쓰고 막을 색으로도 쓰고 또한 막힐 세계로도 써요. 아예 막았다는 얘기야. 그러면 색각, 이 각은 이제 같이, 원래는 틈극자라는 의미가 있는데 뭐 그걸 따질 것이 색각을 한꺼번에 색각 안, 눈을 틈새 없이 막았어. 색각 안이 그 소리예요. 자, 여러분 눈을 막아보세요. 보이나요? 안 보이죠? 해자는 그리고 해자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조사야. 그리고 색각이, 눈을 귀를 틈새 없이 막았다. 아주 빈틈없이. 여기를 보면 우리 경허사가 뭔 말을 하려고 하죠? 일 번, 이 번. 아까 일 번, 이 번. 아까 삼, 삼가본문 삼십육 대본 했죠? 그 삼가본문을 우리는 이제 앞으로는 일 번, 삼십육 대법을 이 번이에요. 그러면 원투야? 원투. 몇 번을 말하려고 지금 하죠? 그렇죠. 눈이 있잖아. 안입이 설신의 버뜩버뜩 알아들어야지. 자, 그래서 아까 그거를 강조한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번개처럼 지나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고 진짜 말 그대로 중도반이에요. 최고급반에 와 있기 때문에 알아듣던 못 알아듣던 그냥 갈 거예요. 자, 색각 안, 색각 이. 교사가 뭐 때문에 쓰잘데기 없이 이, 어, 그 허지덕증을 만나고 와서 이걸 썼겠습니까?
참으로 대단한 말은 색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허선사가 쓴 이백육십오 수 중에서 첫 번째 쓰신 글자가 하필이면 막힐 색이야. 여러분, 막힐 색 그러면은 무슨 생각이 들어요?
뭐, 뭐, 벽 돋을 것 같고.
아니, 아까 공부 배운 거에서 하라고. 응, 삼과 법문과 삼십육 대법 두 가지 외에는 안 해요. 우리는 깨달음의 경지로 가기 때문에 다른 거는 알고 싶지 않아. 아시겠어요? 삼과 법문과 삼십육 대법을 응? 한 시간에 걸쳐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다시 색 그러면은 뭐예요? 막을 색, 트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없애야 되니까 긴장하셔야 된다고. 색 하는 순간에 뭐 하려고 경허선사가 왜 색을 했어요? 아, 이거는 막힌다, 트인다. 오냐? 됐어요? 막힐 색, 통할통. 곧 나타날 거야, 개가. 만약에 그게 안 나타난다? 그러면 경허선사 엉터리예요. 깨친 자의 음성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색각. 각은 빈틈없이 라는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안이 나타났어. 안! 아, 그거 일 번이네. 일 번이야? 안입이 설신은 딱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니까요. 삼가법문과 삼십육 대법 두 가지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다른 아무 생각도 하지 마셔야 돼요. 그것만 해야 돼요. 삼가법문 삼십대법, 삼가법문 삼십대법. 근데 여기서 지금 앞에 색이 나왔을 때는 뭐야? 삼십육 대법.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안! 그럼 아, 이거 일 번이구나. 삼가법문. 됐나요? 그 두 가지가 다 통해야 돼요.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그 깨달은 분들 보면은 저기 중도만 드러낸 분들도 있어요. 삼십육 대법만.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어떤 분은 일 번만 삼과만 드러낸 분도 있어요. 자, 이거 보세요. 구지선사가 구지선사가 사람들만 오면 불법의 대의가 무엇입니까? 그러면은 이것만 해. 이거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이게. 이게 삼과 법문이잖아요. 안입이 설신의 몸을 통한 법문을 주는 거죠. 음, 여기에 적응되기 조금 힘들죠? 하지만 적응하셔야 돼요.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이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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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무엇인가, 이 움직이는 이거. 거기에 대법이 있나요? 없잖아요. 일 번이야. 아니, 이 육조 혜능이 정말 대단하다는 거는 어떻게 그런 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그거를 제자들한테 주고 가셨냐 이런 얘기. 근데 거기를, 거기를 벗어나는 법은 없어요. 경허선사도 물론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미 색각안 하고 해자는 그리고라는 뜻을 했어요. 그리고 음, 어조사 이음서요. 그 다음에 색각이도 마찬가지예요. 색 그러면 트여야 돼. 각, 이, 귀, 이. 귀로 꽉 막았어. 귀 막고 눈 막았어. 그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럼 보여야 되겠네. 그럼 보이는 걸 드러내 보이지 않으면 경허선사는 틀린 거야. 이거 중도가 될 수 없어요. 분별심이야? 막았다는 거. 그럼 튀게 하나 하나 보세요.
대천사계 몰삼노라. 끝났죠? 대천사계는 뭐예요? 색각 안에 색각이 눈하고 귀인데 대천, 삼천, 대천세계가 몰삼노라. 몰 빠졌다. 삼, 삼투압이죠. 삼. 몽땅 다 새나갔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얘기야? 아까 각이라며 꽉 막았잖아요. 근데 어떻게 삼천 대천세계가 다 빠져나가느냐고. 이 눈하고 귀 하나 막았는데 다 막았는데 꽉 막아야 돼 각이라. 이 아까 그 스님이 무슨 뭐 경허 뭐 선언 강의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거를 느낀 거냐면 그 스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스님 하나가 자기 제자를 두고 그냥 뭐 하라냐. 판치상모 했냐? 판치상모, 판치상모. 그것만 하다가 일 년 지나면 또 오고 또 오고 해서 세월이 사십 년이 가버리고 아무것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게 스승이 아니죠. 가르쳐줘야죠. 눈을 트이게 해줘야죠. 저는 우리 혜암스님한테 내가 공부할 때 진짜 우리 혜암스님도 짠돌이였어요. 우리 혜암스님 안 가르쳐줬어요. 저한테. 진짜 짠돌이였죠. 뭔 말 하잖아요. 뭐, 뭐, 좀 스님 마음에 안 들면 저런 멍텅구리 나가 이러고 그 뒤에 아무 말도 일러주면서 그때 내가 결심한 바가 그거예요. 뭘 가르쳐주냐, 뭘 가르쳐줬느냐고. 내가 일곱 시간 걸쳐갖고 서울에서 그, 응? 수석사를 내가 삼 년을 다녔어요. 만 삼 년을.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그래서 제가 이제 느낀 게 뭐냐면, 아, 저, 저 스님의 속셈이 뭐냐. 왜 저거를 틀렸다고 말하고, 제가 무슨 말을 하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그게 아니고, 밥 먹어라. 이게 답이야. 밥 먹어라. 진짜 짠돌이였어요. 그럴 때 내가 느낀 게 그런 거였죠. 뭔가 좀 일러줘야 된다. 이건 아니다. 아무리 말을 아껴도. 근데 뭐 한편에는 혜암 스님이 일자 무식이고 가방끈이 짧아서 그랬다. 뭐 이런 말도 하는데, 뭐 모든 걸 다 버리고 나는 내가 동대를 갔을 때 그 수업을 듣는데 그냥 혜암 스님 때문에 눈물이 엄청 많이 났죠. 석사를. 그래서 내가 그 은혜로 우리 혜암 스님을 써줘요. 현문 혜암의 선사상 연구를 내가 석사 논문을 깔고 그 다음에 경허사를 했는데 그때 결심한 게 있어요. 나는 저렇게 하지 않겠다. 내가 만약에 어떤 경우가 온다면 저렇게 짠돌이를 하면 못 알아들어. 아무도 못 알아듣는데 앉아만 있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일곱 시간 동안 내려갔고 일주일 동안 그 화두를 깨치려고 화두를 가지고 갔는데 겨우 대답이 그거밖에 없다? 이건 아니죠. 그렇다고 혜암 스님이 아무 말도 안 해줘서 내가 크게 깨치고 그건 아니고, 항상 제가 이 혜암 스님 눈동자까지 다 봐요. 뭐, 왜 저, 왜 저, 나쁜 말, 어, 저 늙은이는 나이가 백 살인데 내가 스물, 내가, 나도 따따붙다 하는데 왜 스님이 이렇게 잘난 척을 하지? 뭐 때문에 잘난 척 하는 거야? 그 패가 뭐야? 패 내놔! 이래가지고 막 진짜로 이 혜암 스님은 아주 내가 잡아먹을 듯이 했어요. 근데 아, 그거구만. 왜 그 말을 못 해줘? 그 말을 해줘야지. 이러한 생각에 이제 제가 이 결심한 바가 있고, 또 여기서도 이렇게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게 과연 얼마만큼 뭐 도움이 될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여기에는 반드시 뜻이 있다는 거예요. 어이, 스님이 미쳤나 이걸 왜 쓰시냐고. 안 그래요?
이거 하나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그냥 사, 귀 마리고 눈 감고 귀 막고 보니 삼천 대천 세계가 몽땅 둘러봐드나 깜깜한 이거 하려고 여기 온 건 아니잖아요. 뭔가를 두 줄을 해도 이 두 줄 속에 뭐가 들어있다? 들어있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첫째 줄과 둘째 줄이 지금 뭐예요? 대꾸를 이루고 있는 거야. 대꾸를. 꽉 막혔다며? 꽉 뚫렸다며? 삼천, 사천 세계가 몰삼네야. 몽땅 둘러 빠졌다 그랬어. 이거 꽉 막히고 꽉 뚫었어? 됐죠? 대꾸가 됐죠? 대꾸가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세요. 우리 경허선사가 얼마나 친절하냐. 정말 대단하신 친절한 분이 한 번 더 해줘요. 어? 어, 뭐라 그래요? 마건밀실 인무처라 불통풍처 즉심노로거나. 마건 말하지 말라 이 말이야. 막말자죠. 말하지 말라. 밀실이, 밀실, 우리가 밀실, 밀실이라는 거 뭐예요? 바람 하나 통하지 않는 그것이잖아요. 인무처, 사람이, 밀실에 사람이 없다. 엿보는 사람이 없다. 중요한 건 엿보다는 얘기요. 그러니까 이 엿보다는 엿볼처를 넣은 이유는 뭐예요? 밀실이 아주 깜깜하고 틈 하나 없지만 그 속에 처가 하나 있단 말이에요. 엿볼 처가 하나 있더라. 어, 이 깜깜한 구석에 어, 이걸 엿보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말하지 말아라. 그럼 그 다음날 뭐가, 뭐가 나와야 돼요? 응? 이 밀실이, 밀실을 뚫고 나와야 되겠죠? 밀실이 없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있더라 라는 말을 하는 것이 나와야 돼요. 나오나 안 나오나 보세요. 불통풍처 즉심녀라. 불통 통하지 않아. 밀실이라 단, 어, 그, 이, 어, 시, 시, 빗줄기 하나도 통하지 않는 그곳이 풍처가 바람이 불어와. 어. 바람 한 점 통하지 않는 그곳이 즉 뭐더라? 심노더라. 사방이 다 뚫려 있더라. 그러니까 불통이 심노가 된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대단한 거예요. 근데 이게 깨달음의 경지에 도달하지 않은 사람은 이걸 쓸 수도 없고, 또 뭐예요? 문장력이 여기까지 안 온 사람은 못 써요. 써요? 못 써요? 절대 쓰지 못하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경허선사가 대단하다는 것은 이 일곱 글자의 모든 거를 넣고 있어요. 넣고 있어요? 안 넣고 있어요? 넣고 있는데도 아무도 몰라요. 넣고 있는데도. 그냥 읽는 거야. 그리고 뭔 소리인지도 몰라. 그래서 이, 이 경허선사가 이렇게 해온 이 시가 대단하다. 귀 막고 눈 막고 보니. 다시 한번 시를 이제 한글로 한번 읽어볼게요. 눈 가리고 귀 막고 보니. 다 막았나요, 여러분? 그럼 눈 가리고 귀 막으면 우리는 들리지도 않고 보지도 않아요. 끝! 그런데 다 보여야 돼? 다 들려야 돼? 예, 뭐라 해요? 대천세계가 몽땅 둘러 빠졌구나. 뭐, 말할 것도 없어. 귀 눈이 아니라 삼천 대천세계가 몽땅 다 보여. 그 다음에 깜깜한 방에 사람을 엿볼 수 없다고. 깜깜한 방이라서 무시하지 말라 이런 말이야. 사람을 엿볼 수 없다고 말하지 마라. 에? 뭐 바람 한 점 통하지 않는, 바람 한 점 안 통한다며 그곳이 바로 어디더라? 바람 한 점 안 통한다는 그것은 내 분별심이에요? 내 분별심이에요? 그곳이 심노대로더라 이런 얘기요. 그러니까 이러한 거를 이거를 써놓을 수 있는 자는 그 누구더냐? 경허밖에는 없어요. 경허선사가 여기서 지금 그 사용한 글자는 일곱 글자씩 네 줄이야. 칠원? 칠원율시죠. 칠원율시요? 이 칠원율시 안에 다 실어 담았어요. 대단해요? 무지하게 대단하지. 그래서 이것도 역시 중도를 다 싣고 있고, 그 속에 색각 안에 색각이 아까 색 넣었죠? 그리고 안이비 설신의를 넣어서 그 완투를 다는 거예요. 완투를 다는 게 진짜의 중도불이죠. 그 대신, 그 대신 깜깜한 밤에 사람을 엿볼 수 없다고 말하지 말라. 여기에는 지금 뭐가 없어요? 여기에는 완은 없어요. 완은 없고, 그 다음에 불통불로 즉신이 그것은 우리가 뭐예요? 백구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다 쳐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 가만히 보면 이 공부라고 하는 게 우리가 처음에 제가 선학과를 갔을 때는 왜 선을 공부해 그랬거든요. 저도. 근데 이게 그게 아니에요. 그냥 했다가는 허송세월만 다 하고 지나가고 말아요. 그러면 육조 혜능이 뭐 하려고 삼가법문과 삼십육 법을 제시했겠습니까? 너 이렇게 해서 지도해야 돼. 알겠니? 양변이 더 이상 갈 수 없게 만들어라고 했을 때 거기서 깨치는 거죠. 거기서 깨치는 거예요. 더 이상 갈 곳이 없게 만들어서 거기서 깨치는 거예요. 누구나 다 그 자리가 있잖아요. 어? 황벽희운도 마찬가지잖아. 임재의원이 어? 그렇게 말했는데 삼십 방 때렸어. 삼십 방 불법의 대의가 무엇입니까? 라고 불법의 대의를 말했는데, 아유 중요한 거 있다. 또 하나. <laughs> 황벽희운이 밑에서 임재의원이 삼십 년간 밥살이를 했어. 근데 아무것도 안 가르쳐줘. 옆에 있는 사람이 아이 스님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라고 공부 좀 이만 가르쳐줄 만도 하지 않냐 해서 임재의원이 이제 용기를 내가지고 황벽희운한테 가서 스님 개 또 물어본다는 게 개나 소나 물어보는 거 다 뭘 물어봐? 불법의 대의가 무엇입니까? 야! 스님 불법의 대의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그냥 황벽이 느닷없이 그냥 어디 가서 이 몽둥이 그냥 그냥 몽둥이로 그냥 큰 삼십 방을 쳐요. 보통 스님들의 삼십 방을 쳐도 임야타 불림야타 삼십 방이잖아요. 삼십 방 치면 허리도 아플 텐데 뭐 달라고 삼십 방을 쳐. 내가 삼십 방 쳐고 받았어. 죽도록. 그냥 나왔죠. 그 다음에 아이 그래도 한번 더 가봐. 그래서 세 번을 갔어요. 세 번을 갔는데 또 안 돼. 그러니까 황벽희운이 뭐라 그래. 스님 여기는 나랑 인연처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여기를 떠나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떠나라. 근데 이제 떠나기 전에 내가 하는 말 하나 들어. 뭐 들어? 그 대우한테 가, 대우한테 가야 돼. 그랬어요. 알았어요. 그리고 가서 대우를 찾아가게 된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 하나. 황벽은, 황벽은 임재의원에게 법을 가르쳤나요? 안 가르쳤나요? 뭘 가르쳤죠? 삼십 방! 뭘 가르쳤죠? 삼십 방이 뭐냐고.
삼십 방이 뭔데 그걸 가르쳤다고 생각하냐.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가가지고 대우한테 가서 뭐라 그래요? 어디서 왔는 거? 예, 황벽에서 왔습니다. 그래요? 네 스승은 뭘 가르치는 거? 그러니까 이 말을 하는 거죠. 삼십 방, 삼십 방, 구십 방 돼지게 두드려 맞고 이 년이 안 돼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대우가 뭐라 그래? 어, 이런 미친놈. 아니 네 스승이 그렇게 고구 정령이 다 가르쳤구만. 뭘 안 가르쳤다냐 이놈아 하는 순간에 열려. 뭐가 열렸을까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이 삼십 방 맞은 게 분해서 대우를 끌어안고 대우 옆구리를 약식으로 세 방을 쳐. 야, 열 방에 한 번이다. 해놓고 뭐래요? 황벽의 불법도 별것도 아니구만. 이러니까 그럼 미친놈 봐라. 아까는 그냥 모시겠다더니 네가 도대체 뭘 알았길래 이 말을 하느냐는 거예요. 포인트가 두 개 있어요, 여기. 어? 그 대우는 황벽이 고구 정령 다 가르쳤다고 말했고 뭘 가르쳤죠? 그리고 났는데 나중에 임제가 깨치고 난 다음에 황벽의 불법도 별거 아니고만 해서 때리잖아요. 거기에는 어떤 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또 어디 도망갔구만. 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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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잡을 때는 조그만하게 하세요. 절대로 크게 하면 안 돼요. 들어가니까. 완투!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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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잖아. 예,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 얘기 안 해줘요. 하지만 그걸 알아야 돼요. 뭘로 깨쳤어요? 완으로 깨쳤다니까. 왜? 거기에는 지금 때린 거 외에는 이 삼십육 대법이 살아있어. 안 했잖아. 아무 대답도 안 했잖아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하고 있고, 그러면 우리가 깨침의 경지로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이 삼가법문과 삼십육 세법이 처절하게 내 몸으로 들어와야 돼요. 언제나 어디서나 행주자와 어묵동정 모든 곳에서 이게 내가 그냥 이 온몸에 사무치도록 내가 들어있는 상태가 돼야 패치망창 할 지경이 대오하게 가깝다고 나한테 대오가 가까이 오게 되는 거지. 이런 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가서 뭐, 가서 뭐, 어, 가서 그저 뭐야 뭐 화도 타오게 화도 타서 뭐 들래? 어디서 먹을래? 이런 아무런 무의미한 행동들이 우리가 몇십 년을 흘러가면서 했어요. 뭐 나, 나를 가르쳐준 혜암스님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제가 혜암스님에게 너무 분했던 것은 대심신 대분신 대의단이라고 했는데 나는 혜암스님한테 분함을 정말 많이 느꼈어요. 그냥 혜암스님이 백 세고 나는 스물세 살인데 아, 저 스님은 왜 나를 잡들이해. 도대체 뭐 때문에 나를 이렇게 중력을 못 들게 하고. 이 저도 이 중학교 이 뭐야 그 뭐죠 중학교 들어가가지고 전국 아이큐가 수석이래. 내가 백사십구 교장선생님이 부르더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깐냥에는 내가 이 머리 이, 이런 게 좀 살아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따따붙따하고 잘난 척도 더럽게 하고 그랬는데 혜암스님 앞에 가서 제가 쪽을 못, 못 피는 거야. 아니 저 스님은 뭘 들고 있어서 나를 이렇게 잡아먹으려고 하지?
멍텅구리 막 이러더니 스물세 살 보고 어린애한테 그걸 하니까 좀 미안했나 봐요. 아니 그 멍텅구리는 멍텅구리가 아니고 명통구리야, 명통구리. 명통구리 다 모든 게 통다란 이러는데 그거고 나발이고 나는 혜암 스님이 움직이는 일거수일투족과 그 눈빛 하나, 목소리 하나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가를 그거를 따지기 시작했어요. 화두처럼. 왜 저 스님은 저 부분에서는 옳았구나 하고 저 부분에서는 그냥 아니라고 그냥 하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생각을 해줘. 스님이, 스승이 안 가르쳐주니까 제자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이거는 옳다 그러고 이거는 안 옳다고 하느냐라는 것을 스스로 깨쳐가기 시작했던 것이 이제 나한테는 큰 힘이 돼서 지금은 뭐 혜암 스님이 나한테 아무것도 안 가르쳐준 게 다행이다. 나는 혜암 스님한테 아무것도 받은 바가 없어요. 그냥 정말 지독하게. 그랬는데 그 많은 세월이, 그 칠 년의 세월이 나를 이렇게 강하게 만들었고 내가 그나마라도 내가 이걸 하면서 이렇게 해주겠다는 생각을 갖게 된 거죠. 어, 어찌됐건 간에 이 마곡사에서 이 제 마곡봉은 제 마곡봉 이 번 다시 한번 읽을게요. 아, 음, 눈 가리고 귀 막고 보니 눈과 귀 나왔어요. 어. 막고 가리고예요. 막고 가렸는데 어떻게 돼? 뻥 뚫려죠? 삼천대천세계가 몽땅 둘러빠지거나 깜깜한 방, 밀실 안 보인다고? 보여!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바람 한 점 통하지 않나? 바람 한 점, 밀실이 바람 한 점 안 통하죠? 그 자리가 바로 뭐더라? 완전한, 완전한 대꾸를 이루면은 그게 바로 활짝 트인 게 아니에요. 그게 심노더라. 사방팔방 다 트인 심노더라. 그러니까 극과 극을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이 쬐끔 이 중간 단계를 생략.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요? 양극단이라고 해야 하네. 양극단을 여인 자리, 양변을 여인 자리. 완전한 삼매, 완전한 중도, 그 자리가 중도 자리. 그러니까 완전하게 다 없애버려야 돼. 다 없애버려야 돼요. 경허처럼 말이에요. 경허처럼. 그게, 그거를 왜 여러분에게 제가 강조하면, 내가 그 뭐라 그러나 경험을 통해서라면 이런 것들이 어떻게 사회생활, 이 생활 속에서 존재를 하냐면, 뭔 생각이 일어나잖아. 일어나서 뭐 이렇게 시비가 붙더라. 버려. 분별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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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별심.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싹 버려지게 되더라 이런 말이야. 텅 빈 상태가 되더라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생활 속에 있는 모든 거나 이 삶 자체가 나는 다 뭐랄까 하찮아 보이고, 우리가 왜 얘기하는 서발막대에 걸릴 게 없다잖아요. 걸릴 게 없어요. 저는 아무것도 걸릴 게 두려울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왜? 내가 아무것도 얽혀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 상태를 만들려면 이런 게 필요해요. 양변을 여의는 상태. 그렇게 하고 또 하나 일 번은 뭐야? 내가 이거 잠자고 숨쉬고 걸어가고 하는 이게 다 일 번에 있어? 일 번에 있으니까 이놈의 확 금경식, 어, 안입이 설씨는 색성향미촉법 육경 이거만 맨날 외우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이거를 이 내 몸속으로 들어오게 할 때는 금경식 안입이 설씨는 색성향미촉법 이거를 하루에 몇 번씩 어, 이 근해 장난이고 이것들이 그냥 확 이래가면서 안 속아!
이렇게 해서 그냥 나중에는 방아짝! 방아짝하라고! 막 이래가지고 막 그 자신과의 처절한 싸움 그냥 하루에도 수도 없이 그런 거를 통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됐으니까 여러분은 초특급이야, 초특급 지금. 그죠? 아무것도 하루에 이렇게 많은 것들이 한꺼번에 올라 있어서 그냥 여기는 중도반이라고 하고 저는 이렇게 상태로 끌고 갈 겁니다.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